아, 햄버거나 먹어야겠다. 잘 안 보이네. 안경 좀 써야. 어? 뭐야, 왜 이래? 야, 왜 그래? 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맛없게 보여? 어? 이거 진실해 보이는 안경인가 본데? 아, 그런가? 어, 저것도! 뭐야, 붓같이 왜 이렇게 작아? 다시 벗고 보면, 이야, 질소 빼고 정확히 보여주네. 정직하게 보이는구만. 야, 근데 너 왜? 응? 안경 쓰니까 왜 더 작아지냐? 아, <laughs> 깔창 깐 거니까 입 닫고 있어. 자자, 헬스장 오세요. 오호, 헬스요? 자, 선생님 이거 보세요. 사람이 바뀝니다. 야, 저런 것도 의심해야 해. 자, 보자. 오, 몸은 포토샵이 아니. 응? 아이씨, 뭐야, 둘이 다른 사람이네요. 아니, 당연하죠. 제가 말했잖아요. 뭘 언제 말했어요? 아니, 내가 말했잖아. 사람이 바뀐다고. 아니, 진짜 바뀌어요? 네. 뭐하는 헬스장이요? 아, 야, 나 당근 왔단다. 잠시만. 아, 어, 저 당근이죠? 이거 한 번도 안 입은 속옷이에요. 아, 네, 볼게요. 잠시만요. 어, 맞네. 살게요. 감사합니다. 아, 네. 어? 야, 너 뭐해? 너도 진실 안경 보이는 안경 썼잖아. 어? 근데 왜? 저거 새 거 아니고 몇 번 입은 거야. 너도 보이면서 왜 속았어? 아, 그래서 산 건데? 아니, 대체 왜?